예수님의 사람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에스겔을 읽습니다. 에스겔 말씀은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함께 삼 대 예언서의 하나로서 이스라엘의 온 집을 포함하여 바벨론에 있는 포로된 백성들을 위로하고 미래의 소망을 말하고 있는 책입니다. 같은 시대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멸망을 선포하는 동안 에스겔은 추방된 백성들에게 완전하고 회복을 말하며 하나님께서 미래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것을 말하며 위로와 용기를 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으면서 믿음으로 인내하며 지낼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과 성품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문학적 표현법, 다시 말해서 속담들, 환상들, 비유들, 우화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말씀을 읽으면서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